독립한김에. 아, good morning. 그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대만 친구가 하나 있거든요. 대만 친구가 한국으로 왔네. 그래서 오늘 좀 놀아줘야 돼서 만날라 했는데, 아씨 나와봐 이 새끼야. 눈이 이렇게 나왔어. 제가 포항 사람이라 가지고 눈이랑 별로 안 친하거든요. 근데 운전을 할 수 있는 건가? 그리고 나 차 위에 눈 녹이는 법도 모르거든요. 얘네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조졌다. 아씨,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큰일 났네. 친구 만나러 가려고요. 친구 홍대 그쪽에 숙소 있는데, 와,
오늘은 노브랜드가 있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너무 추워. 야, 근데 시장 안 가봤다 가대 아직까지. 이 새끼 자꾸 와카노. 남산타워랑 좀 오고 어, 그런 것들만 갔다 와야 돼. 북촌. 아, 근데 북촌 안 갔으면 싸게 내가 북촌 근처에 사는데 아, 도움 안 돼. 그래서 아마 광장 또는 망원시장 갈 것 같습니다. 이게 뭔가 돌아다니기는 쉽지 않은 날씨라 가지고. 하긴
景福宫。
조졌다. 따다. 와, 근데 이게 제가 추위를 겁나 타거든요. 저 어제 이거 하루 입었던 옷들이에요. 패딩이 두 개니까 출근할 때, 헬스장 갈 때. 그래서 다 언제 정리하노? 아, 귀찮아. 독립하면 정리 잘하고 살 것 같죠? 음, 지금 클 수가 없어요. 클 수가. 네, 물을 아침에 일어났을 때 뭐 거진 뭐 한 반을 먹으라 하더라고. 근성장에 물이 도움이 된다던데. 아니 말고. 야, 이게 독립을 하면 이 장점이 있거든. 장점? 제 옛날에 독립 안 하고 이제 제 본가가 포항인데, 포항에서 부모님이랑 같이 살 때는 운동을 하니까 이 닭가슴살을 꼭 먹어야 되잖아. 근데 닭가슴살을 몇 끼니만 난 챙겨 먹고 싶어. 근데 이제 부모님 입장에서는 아니 그 맛도 없고 뭐 딱히 몸에 좋지도 않은 오로지 근육 덩어리만을 생각을 하는 그런 걸 왜 먹냐 이렇게 이제 말을 하시는 거죠. 그럼 소고기 구워줄 거야? 이건 뭐 참지. 그래서 나는 이제 그랬지. 아, 나 진짜 빨리 자취하고 싶다. 빨리 독립하고 싶다. 그러면은 나는 맨날 내 근성장에 도움이 되는 like this yo 이런 거 먹을 수 있고. 또 이 닭가슴살의 장점, 혼자 살면 이 먹는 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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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간 쉬운 게 아니거든.
와, 오늘 뭐 먹지? 또 핸드폰 봐. 이제 뭐 밤사이 뭐 이제 온 카톡 있나 없나 하면서 없지. 디엠 있나 없나 없지. 내가 닭가슴살 안 먹었으면 난 진짜 뭐 먹고 살았을지 진짜 기가 차. 독립하신 분들이 밥을 해 먹는다? 아, 독립한 남자가 씨 뜨거라 씨. 근데 이럴 때 운동하는 사람들, 아 이게 운, 닭가슴살 장점이 아니네, 운동의 장점이네. 배달 음식에 비해 해먹는 거에 비해 가성비 짱짱맨. 이제 생닭을 얼린 냉동 닭가슴살을 제가 먹는데 당연히 귀찮죠. 일 킬로그램에 칠천육백 원인가 뭐 팔백 원인가 구백 원인가 그건 하여튼 칠천 원대, 칠천 원대. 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만들어 먹으니까 한 끼에 뭐 한, 한 천오백 원 나올 것 같은데. 왜 뭐 랭킹닭컴에 있는 그런 친구들은 솔직히 막 어느 정도의 막 가미가 들어가고 브랜드마다 특유의 그 닭 비린내도 있고 닭 그 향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닭찌찌가 질린다는 게 아니라 그냥 그런 향이 질릴 때가 있거든요. 이게 뭔 말인지 알죠? 너는 뭐, 어, 그런 데서 안 먹어보고 그냥 막 이런 생닭만 먹어보고 하는 말은 하는 거 아니냐? 제가 랭킹닭컴 닭 회, 닭 회장이에요. 닭가슴살 이거 이백만 원 이상 구매했을 때 다른 거거든요. 다 보고 이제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돌고 돌아서 저는 다시 이 닭가슴살로 돌아왔고, 이건 내 똥줄 땡긴 대로 만들어 먹을 수 있거든요. 뭐 만들어 먹진 않지만 맨날 먹는 닭가슴살인데 여기서 돈을 아껴야지. 이때까지 집에서 살았기 때문에 엄마가 집에서 다 해주고 아빠가 집에서 다 해주고 독립은 처음이라서. 근데 막상 살다 보면은 진짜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원래는 이렇게 먹긴 했는데 사람이 씨 사육당하는 것 같기도 하고 등기 없다. 고추장을 넣는다. 자, 다 찍고. 아, 씨, 김치찌개 이런 거 먹고 싶다. 엄마가 해준 거. 일 인 가구들이 제일 좀 부담스럽다고 하는 게 밥 먹는 거라 하더라고요. 이게 뭐 먹는 거? 라기보다는 그 식대가 좀 감당이 안 되는 분들이 많다 하더라고요. 저는 식대가 감당이 안 된 적이 없어요. 왜냐? 돈을 많이 번다? 음, 천오백 원밖에 안 한다. 나 이 편집할 때 보면은 아이씨, 처량한 거 아니야? 뭐 어떡해. 내가 선택한 삶인데. 아, 근데 우리 엄마 이 영상 보면 좀 엄청 슬퍼하겠는데? 이제 운동 끝났고 약속이 하나 있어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제가 서울에서 나들이 약속. 요번에 만난 이 친구들은 제가 옛날에 산업잠수부였거든요. 산업잠수가 뭐냐?
그냥 제가 이렇게 말하면 다들 막 레저 뭐 이런 쪽으로 얘기하면 어 뭐 거북이 이런 거 막 어 막 그럼 물속에서 막 이쁜 거 막 고래 보겠네요 막 이러면서, 사실은 그게 아니고 수중 용접이라고 하면 대부분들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그런 일을 했었고 그때 만난 동생들 친구들을 오늘 만나러 갑니다. 국내 현장 말고 이제 해외 현장 같이 간 동생 하나 있어요. 그 친구도 오랜만에 온다 해가지고 아 이거 꼭 봐야 된다. 저랑 소말리아를 같이 갔다 온 친구라서 거의 뭐 가족이죠. 사 개월 내내 바퀴벌레 속에서 같이 살았거든요. 어찌 안 보겠습니까? 오늘 보러 가서 영상을 찍을지 말지는 아마 제가 귀찮아서 안 찍을 겁니다. 논다고. 아니 어제 그 잠수한 애들 보고 왔는데 하나 분당, 하나 수원, 하나 안산인가? 하나 노원, 하나 강북, 하나 청량리. 그리고 맨날 사당에서 만나는데 경기 애들도 뭐라 하고 강북 노원 애들이 힘들어하고 다들 멀다, 다들 찡찡거리고, 경기도 사는 사람들은 아홉 시 반, 열 시 반 되면 슬슬 집에 갈 준비하고 나는 뭐 피곤해서 집에 갈 준비하고. 근데 그러면 선생님들은 다 어디서 옵니까?